밀리언 달러 베이비라는 영화를 보면 맥이라는 이름의 여자가 막무가내로 복싱을 배우겠다며 프랭키가 운영하는 권투 도장을 찾아옵니다. 그러나 관장인 프랭키는 매몰차게 말하죠. 31살 여자가 발레리나를 꿈꾸지 않듯 복싱 선수를 꿈꿔서는 안 된다고요. 그 프랭키 역할을 맡은 배우가 바로 클린트 이스트우드였습니다. 그는 수십 년간 복싱을 가르쳐온 노련하고 실력 있는 노 트레이너였죠. 박 여사는 열의에 찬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다. 하지만 매기 역시 보통 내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날마다 무작정 도장에 나와 혼자 연습을 지독할 정도로 이어갔고 결국 그 집요함에 감복한 프랭키는 그녀를 지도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말하죠. 내가 복싱에 대해 알고 있던 건 뼛속부터 잊어버려. 내가 새롭게 가르치는 건 본능적으로 습득할 때까지 끝까지 연습해야 해. 저는 그 영화에서 프랭키가 했던 이 대사가 운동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새겨들어야 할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근육과 팔다리가 본능적으로 주어진 상황에서 최적의 반응을 보이도록 연습하는 것. 본능적이란 결국 무의식적이라는 말이고 쉽게 표현하면 생각할 것도 없이 반응하라는 말과 같지요. 아까 정 작가님은 게임하면서 제 파트너였던 총무님이 강한 스트로크로 베이스라인 밖으로 작가님을 몰았을 때 분명히 갈등하셨죠? 로브를 띄울까 아니면 스트레이트로 패싱샷을 칠까 하고요. 네, 맞아요. 게임 중에도 상대의 마음속 갈등까지 읽어낸 박 여사는 분명 평범한 인물은 아니었다. 볼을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은 불과 몇 초에 불과해요. 그런데 작가님의 뇌는 공 처리에 대한 갈등으로 인해 오른쪽 팔 근육과 관절에 단호한 명령을 내리지 못했고 그 결과 스트로크도 로브도 아닌 어정쩡한 공이 올라오게 되죠. 아주 치기 좋은 스매싱을 허용한 셈이에요. 게임할 때 생각하라는 건 경기 전체의 거시적인 흐름을 조망하라는 뜻이지 매번 시시각각 다른 구질과 방향으로 날아오는 공에 대해 일일이 생각하라는 뜻은 전혀 아니에요. 윤구는 흔들리고 있었다. 여자의 주장은 논리적이었고 설득력도 있었다. 아니, 사실이었다. 그는 지금까지 머리를 쓴답시고 그녀 말처럼 날아오는 모든 볼에 대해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를 매번 갈등하곤 했다. 그런 습관은 하수를 상대할 때는 꽤 통했다. 하지만 상대가 남자들이거나 강하고 빠른 구질을 구사하는 경우엔 오히려 독이 됐다.
생각에 잠겨있는 윤구에게 여자는 차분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을 이었다. 생각은 바로 레슨이나 연습 경기할 때 필요한 거예요. 테니스도 일종의 확률 경기잖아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떤 공을 쳐야 득점 확률이 높을지를 계산해야 하죠. 복식 경기에서는 상대의 포지션과 우리 편의 위치, 그리고 상대가 구사한 볼의 구질이 톱스핀인지 아니면 슬라이스인지에 따라 내가 구사해야 할 샷의 성격이 달라져요. 거기에다 스코어 상황까지 고려해야 하죠. 이런 복합적인 변수에 맞춰 움직이는 능력은 결국 훈련을 통해 길러져야 해요. 이런 본능적인 반응이나 확률에 대한 감각은 평소 연습과 이미지 트레이닝을 통해서만 강화될 수 있어요. 그것도 아주 혹독하게요. 우리의 무의식이 그걸 받아들일 때까지 반복하고 또 반복해야 하죠. 그래야 실전에서 벌어지는 개별 상황 속에서 단 0.1초의 망설임도 없이 그 상황에 맞는 최적의 샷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건 너무 무리한 요구 아닌가요? 아마추어 동호인들한테는요. 윤구가 따지듯 묻자 여자는 담담하게 응수했다. 작가님은 테니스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쪽인가요? 사랑처럼 테니스도 진지하게 받아들일수록 그로 인해 받는 상처도 깊고 쓰라리죠. 하지만 그 상처마저도 본인이 원해서 자초한 것이라면 결국 감당도 본인이 해야 하지 않을까요? 저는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적당히 즐겁게 운동하는 분이라면 이런 조언은 필요 없어요. 그냥 말 그대로 적당히 즐겁게 치면 되니까요. 여자 입에서 술술 흘러나오는 화려하고도 논리적인 설파에 윤구는 그만 정신이 아득해졌다. 지금껏 에이스라는 칭호에 스스로 우쭐대며 자만했던 자신이 갑자기 부끄러워졌다.